예. 그래서 동한의 영역을 놓고 반고가 한서를 지은 반고가 우공구주를 이렇게 설정했다는 겁니다. 하지만 하나라 때의 진실은 하나라 강역을 요 정도로 보면 우공구주는, 원래 우공구주는 이 안에 다 들어가야 되는 것이다. 자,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살펴볼 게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네 권의 책은 다 본 겁니다. 그래서 문헌별로, 자, 네 권의 문헌별로 우공구주를 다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자, 요 살펴본 거의 결론을 다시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. 그러면요. 이 네 권의 책에 나와 있는 우공구주라는 거는 제가 중요하니까 글씨로 쓰겠습니다. 우공구주라는 거는 중요한 게 당대입니다. 당대. 당시에, 이 책을 쓸 당시에 영역을 기준으로 재구성한 것이다. 말하자면 전설로 내려오는 하나라 우임금의 구주를 당시 자기들의 영역을 놓고 재구성한 것이다. 자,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. 이게 저의 결론이에요.